스트레이 키즈는 네 번째로 열리는 공식 팬미팅 스트레이 키즈 사티에이치 팬미팅 SKZ'S MAGIC SCHOOL, 스키즈의 마법 학교를 개최한다는 소식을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가 십삼 일 공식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 밝혔다. 이번 이벤트는 서울 송파구 올림픽공원 KSPO DOME에서 삼월 이십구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, 삼십 일 오후 여섯 시, 삼십일 일 오후 다섯 시에 총 삼 회에 걸쳐 진행되며 삼십일 일에는 오프라인 공연과 함께 비욘드라이브, 비안드리브 플랫폼을 통한 온라인 유료 생중계도 동시에 이뤄질 예정이다. 이 행사는 스트레이키즈가 약 구 개월 동안 진행하는 공식 팬미팅으로 그들은 마법사로 변신하여 전 세계 팬들과 함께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 것이다. 스트레이키즈는 최근 일월 일일에는 이천이십사 년의 목표를 밝히는 영상 스트레이키즈 Step Out 이천이십사, 스트레이키즈 Step Out 이천이십사를 공식 에스엔에스 채널에 게재했다. 이 영상에서는 네 번째 팬미팅을 비롯한 올해의 다양한 프로젝트를 소개하며 이천이십사 년 worldwide 활동을 예고했다. 또한 그들은 이탈리아 밀라노와 영국 런던에서 열리는 세계적인 페스티벌에 K-팝 보이그룹 최초이자 헤드라이너로 출격할 예정이다. 더불어 피플스 초이스 어워즈의 올해의 그룹 및 듀오 부문 후보로 선정된 것을 비롯해 이천이십사 아이하트라디오 뮤직 어워즈의 K-팝 Artist of the Year, K-pop Song of the Year 부문에도 노미네이트되어 있어 더욱 급부상 중이다.